안녕하세요. 책보고입니다. 자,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책은 제가 가진 역사책 중에 가장 소중하게 생각하는 책 중에 하나인 중국 25사 동이 원문집을 한번 요약해드리고 보여드릴까 합니다. 자, 이 책은 중국의 정통사서, 그러니까 중국에는 여러 가지 왕조가 있었죠. 고대부터. 자, 25개국 나라의 정통 사서라는 이야기입니다. 그 중에서 동이라 하면 이제 동쪽의 오랑캐라고 중국에서는 얘기하는데, 이제 동쪽이면 저희입니다. 저희 우리 민족이죠. 여러 가지 이제 우리 민족들이 어떻게 살았는지를 기술한 책이죠. 자, 그래서 여기는 이제 사마천 사기부터 시작해서 뭐 삼국지, 위지 동이전, 후한서, 송서, 진서, 양서 쭉 내려가서 뭐 당나라 때 책부터 시작해서 후에 이제 청나라, 중국의 마지막 왕조인 청나라 사서까지 이런 정통 사서를 25개 사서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나라에는 어떤 정통 사서가 있나요? 여러 가지 역사책이 있지만 정통 사서라고 불리는 것들은 김부식 외 10명의 사관이 고려시대 때 직접 집필한 삼국사기가 있죠. 삼국사라고 원래는 얘기를 합니다만 일제시대 때 삼국사기로 이름이 바뀌었죠. 그래서 삼국사기가 있고요. 그 다음에 세종대왕 때, 조선시대 세종대왕 때 집필을 시작한 고려사가 있고요. 그 다음에 조선사가 있어야 되는데 조선왕조 실록이 있죠. 자, 이렇게 정통사서가 나눠집니다. 자, 이 책은 어떤 의미가 있냐면 중국의 25개국의 사서가 우리나라, 그러니까 이 동이족의 이야기와 밀접하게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전쟁도 했고요. 교류도 했고요. 자, 그래서 이 25사와 중국 25사와 그 다음에 우리나라 역사와 그 다음에 일본에는 일본 서기가 있죠. 자, 이런 것들을 교차 검증했을 때 저희는 보다 더 진실에 가까운 사실들을 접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여기 25사들 보면, 자, 이런 식으로 25사의 원문을 수록해 놨습니다. 자, 이걸 보면서 우리가 느껴야 되는 게 어떤 거냐면, 자, 역사는 승자 역사가 아닙니까? 역사는 계속 왜곡되고 고쳐지지 않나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이 있으실 수 있죠. 맞습니다. 역사는 왜곡되고 그 다음에 승자 위주로 수정이 되기도 합니다. 네. 하지만 교차 검증, 그러니까 주변 나라의 역사와 우리의 역사와 교차 검증을 했을 때는, 자, 바꿀 수 없는 사실들이 많이 나오죠. 어떤 건가요? 주로 이제 지역명, 지역 명칭, 그 다음에 인물명, 그렇죠? 그 다음에 기후, 이런 것들은 바꾸지를 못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거의 바꾸기가 어렵죠. 그래서 공통되는 지역명, 그 다음에 인물명, 그 다음에 기후, 이런 것들을 교차 검증을 해서 어떤 사실이 그 당시에 발생을 했는가를 유추해 볼 수 있는 겁니다.
자, 지금 현재는 구글 맵도 있고요. 그 다음에 각종 중국 지역명들, 그 다음에 국내 지역명들, 고지도를 따라서 지역명들이 굉장히 막 풍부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교차 검증을 하게 되면 우리가 알고 있는 역사랑 굉장히 다른 역사를 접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책의 의미가 있는 거고요. 국내에서는 이런 중국 25사에 관련된 책이 출간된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번역본이라도 이렇게 출간된 적이 없습니다. 자, 그러시면 한번 이 책을 살살 보시면서 제가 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구려 백제 신라 때 아니면 그 전 시대 때 우리 민족과 관련된 내용을 다룬 책들을 보면 여기 보시면 이제 그렇죠, 위서죠. 자, 위서권 100에 열전 1, 위서권 100에 열전 2 이런 식으로 됩니다. 이 책 자체가 이게 이제 이게 이렇게 접히는 거예요. 반이 이제 제본입니다. 원래 옛날 책 같은 경우는. 자, 그래서 여기 보면 이제 열전이라고 나와 있는데, 열전 같은 경우는 뭐냐면, 자, 위서 같은 경우는 보면 이제 위서에 대한 위나라 국가들에 대한 내용이 나오고요. 열전 같은 경우는 이제 주변국에 대한 내용들이 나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열전 1, 2, 뭐 3, 4, 5, 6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서 이제 교차 검증을 할 수 있는 내용들이 수두룩 나온다는 얘기죠. 자, 위서가 이렇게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송서도 있죠. 이 송서는 그 고려시대 때 송나라가 아닙니다. 중국 고대 송나라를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송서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남제서라고 나오죠. 자, 이 남제서는 말이죠. 가장 우리 역사를 다룰 때 이슈가 되는 부분들 중에 하나입니다. 여기 보면 이제 남제서에 보면 남제서 권, 그쵸? 58 열전 1인데요. 이 남제서는 이 제나라는 어디에 있었냐면요. 산둥반도, 백제죠. 그래서 이제 제수가 흐르고 있습니다. 제나라가 있기 때문에 거기를 이제 황하를 제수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다른 국가가 있으면 또 이제 뭐 이름이 바뀌기도 하는데요. 이 남제니까 제나라의 남쪽에 있겠죠. 그래서 이제 제나라가 멸망한 후에 그 다음에 양나라라는 국가가 이 제나라의 국가의 기록을 한 책인데요. 여기 보시면 남제서 쪽에 보시면 이제 58의 열전의 3에는 이제 고구려에 관련된 내용들이 나와요. 자, 고구려는 어떠어떠한 습성을 갖고 고구려는 어떤 식으로 나라를 이루었고 이런 내용이 나오고요. 자, 요 부분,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백제가 나오는 부분입니다. 백제가 북이랑 싸운 기록들이 나오는데요. 자, 이 부분은 뭐냐면 고구려가 이러이러한 습성을 갖고 있고 하다가 여기서 이제 내용이 없는 겁니다. 자, 여기도 이제 백제가 어떠어떠한 내용으로 해서 백제가 중국 대륙에 어떠어떠한 태수를 임명하고 여기 이제 북이랑 싸우는 부분인데 이 내용이 없는 겁니다. 자, 이거는 지금 인쇄본들인데요. 인쇄본인데 이게 판을 갈았어요, 아예. 자, 이렇게 깨끗하게 나왔지만 원래 판본을 갈았습니다. 그래서 원문을 찾아볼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남제서를 봤을 때 중국 민족이, 현재 중국 민족이 굉장히 수치심을 느끼는 내용이 아마 있었을 것으로 판단이 되고요. 이 내용 자체를 아직도 수십 년이 지난 지금도 우리는 알 수 없는 거죠.
아마 중국 대륙이나 대만에는 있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예전에 이제 임승국 교수가, 백제 전문가 임승국 교수가 이 삭제가 안 된 책을 중국 대륙에서 봤다는 얘기도 있습니다. 자, 이 내용이 어떤 내용이냐면 이 백제가 여기서 이제 북이랑 싸우는데요. 자, 북이는 어떤 국가냐면 북쪽의 위나라죠. 자, 위촉오. 그쵸? 여러분 아시죠? 위촉오. 위는 조조죠, 그쵸? 예, 그래서 이제 위나라가 여러, 여러 나라가 있는데요. 이제 북이는 이제 다른 나라입니다. 이제 선비족의 국가인데요. 자, 선비족은 고구려의 지파고요. 예, 그 다음에 북쪽의 기마민족입니다. 북쪽의 기마민족이고 사서에는 고구려 서쪽에 자리 잡고 있었다라고 얘기하죠. 이 기마민족이 백제를 침략을 합니다. 이 내용에서요. 자, 그래서 백제의 왕이 4명의 장군을 보내서 격파했다는 내용이 나옵니다. 자, 기마민족을 백제가 격파했습니다. 네. 자, 그리고 거기에 태순 임명이 되는 내용들이 나오죠. 이렇게까지 나오고요. 자, 그리고 북위는 수도를 천도하게 됩니다. 예, 맨 마지막에 낙양으로 천도하죠. 그러니까 중국 서쪽 끝이에요. 예, 서쪽 끝으로 어떤 이유인지 천도를 하게 되죠. 자, 이런 내용들이 고구려, 백제, 그 다음에 여기 또 이제 가야국에 대해서도 가라라고도 하죠. 이제 칸이라고 발음합니다. 한이라 한국이죠. 그래서 칸국이라고 발음하는 이런 내용들이 여기에 나와 있고요. 여기 지금 애석하게도 원본을 찾을 수가 없는 내용들이 있는 책. 그것이 바로 남제서입니다. 자, 그래서 58, 열전, 4. 굉장히 논란이 되는 부분이죠. 자, 다음 페이지 보시면 계속 이제 뭐 남제서 38에 뭐 7, 8, 9, 10 해서 이제 여러 가지 우리와 관련된 역사들이 나오고 있죠. 자, 이거 이제 양서죠. 그쵸? 제나라가 멸망한 후에 이제 양나라인데요. 양나라에도 예, 고구려, 백제, 신라에 관련된 내용들이 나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찾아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자, 후에도 보시면 이제 주서도 있고요. 주사죠. 예, 주사가 있고요. 주서, 주나라의 정통 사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북사, 북사도 있고요. 그 다음에 또 남사도 있고요. 자, 원문을 그대로 보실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원문은 예, 보시면 누락 없이 다 수록이 되어 있는 원문이에요. 자, 저희 삼국사기, 그 다음에 중국25사, 그 다음에 일본서기 다 교차 검증이 가능합니다. 자, 과연 어느 지역에서 어떤 전투가 벌어졌고, 그쵸? 어떤 일이 정확하게 벌어졌고, 어떤 인물이 나오는지, 기상은 어땠는지, 예, 교차 검증으로 충분히 찾아낼 수 있습니다. 충분히 찾아내면 지금과는 많이 다른 내용이 나온다는 얘기죠. 자, 여기는 이제 사마천의 사기인데요. 사마천의 사기에서 이제 우리의 시족이 나오죠. 사마천 사기에서는 이런 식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천 민족의 국가 이름이 구리, 9개의 민족이죠. 그래서 구리로 시작이 되고, 그 후에는 이제 고구려가 고구리라 그러죠. 높은 구리. 그래서 고구리가 그 이름을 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맨 고구리, 뭐 백제, 그 다음에 신라, 가라 이렇게 나오죠. 그 다음에 나중에 이제 고리국이 나오는데요. 이 원래는 국가 이름은 리로 발음해야 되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고리, 고구리인데 일제시대 때 리오로 이름이 바뀌게 되죠. 자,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역사 정확한 이름을 아직까지 찾지 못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자, 이거는 왜 중요하냐면 국가명 같은 경우는 우리 속담에도 굉장히 많이 나와 있어요. 예, 고리적, 그 다음에 고리타분하다, 뭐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사실 이 고리에 관련된 나라명을 찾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하루빨리 찾아줬으면 좋겠고요. 자, 여기 보시면 또 이제 전한, 그 다음에 위서, 그쵸? 위서도 있고요. 보시면 여기 뭐 위서, 그쵸? 여기 보면 후한서, 후한서에 나오죠. 여러 가지 내용들이 또 나옵니다. 자, 후한서, 진서, 예, 진서도 나오고요. 이거는 이제 진시황의 그 진나라가 아닙니다. 네, 그 후대 진나라고요. 부여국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 내용들이 저희가 참조할 수 있는 내용들, 지역명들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자, 진서도 나오고요. 이제 당나라, 당서가 나오는데요. 자, 당나라 선 두 개가 있습니다. 구당서가 있고요. 신당서가 있는데, 이 당나라라면 고구려 백제 신라 때 저희 이제 굉장히 전투를 많이 했던 나라 중에 하나죠. 그래서 구당서에 보시면 삼국사기랑 교차되는 지역명이 엄청 많이 나와요. 예. 여러분 삼국시대, 그러니까 고구려 백제 신라, 가라까지, 가야까지 이 삼국사기가 편찬이 되면서 김부식 외에 10명의 사관들이 왕의 명령을 받아서 삼국사기를 편찬할 때, 삼국사기도 나중에 소개하는 시간을 가질 텐데, 지역명을 한반도에서 찾을 수 없는 지역이 너무 많이 나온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하지만 이 중국 25사와 삼국사기를 보면 교차 검증되는 지역명이 엄청 많이 나와요. 이 지역명은 어디서 찾을 수 있을까요? 여러분 구글맵, 중맵 보시면 한반도에 안 나오는 지역명이 수두룩 빽빽 나옵니다. 과연 이 전투지역, 영역은 과연 어디 있을까요? 현재도 나와요. 중국에서 그대로 사용하고 있는 지역명이 수두룩히 나옵니다. 자, 그래서 이 중국 25사가 중요한 내용입니다. 중국에서 정통사서로 인정하고 있고요. 삼국사기 저희는 정통사서로 인정하고 있지요. 하지만 지금 우리의 역사는 어떻습니까? 삼국사 같은 경우는, 삼국사기 같은 경우는 저희 쪽에서 한국에서 그렇게 책을 찾아볼 수가 없어요. 예. 고려시대 때 스님 한 명이 쓴 일연의 삼국유사, 소설 같은 스토리를 더 맹신하고 있고 책이 많이 팔리고 있죠. 이유는 왜 그러냐면 삼국사기에 나오는 지역명과 전투명칭이 한반도랑 맞지가 않기 때문에 이 사실을 무시하는 겁니다.
한국에서 역사를 공부하시는 분들 대부분 이런 원문들 제대로 본 적도 없을 거예요. 예. 중국 사서 이런 구경도 할 수 없고요. 번역본, 그 다음에 출간으로 책 나온 것도 없습니다. 지금 현재까지요. 누군가가 교수가 아니면은 역사 공부했던 아니면은 조선 총독부 일제시대 때에서 공부했던 그 내용들을 그대로 답습해 오는 거지, 이렇게 원문을 비교해서 지역명을 찾고 공부를 한 사람이 거의 없어요. 자, 그래서 이 책에 나와 있는 내용들을 그 다음에 지역명들을 보면 이 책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 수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구당서도 나오고요. 당서, 신당서죠. 당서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사도 나오네요. 자, 이런 내용들이 나옵니다. 발에 대한 내용이 굉장히 많이 있죠. 요사 같은 경우는 이제 고려사와 교차 검증할 수 있는 최고의 책입니다. 요나라는 이제 고대 요나라가 있고요. 그 다음에 후대, 그러니까 고려시대, 조선시대 바로 전에, 예, 고려시대와 같이 한 또 요나라가 따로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요사까지. 그래서 중국 25사와 알아보면 우리 역사가 굉장히 다름을 알 수 있다. 자, 자랑스러웠던 고구려, 백제, 신라, 그 다음에 가야의 역사를 찾을 수 있는 것이 바로 중국 25사입니다. 자, 원문을 비교하고 지역을 찾으면 됩니다. 지역명들이 고대 지도도 많고요. 최근 지역명도 많고요. 다 중국에 있어요. 대부분 다 중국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동서남북 방위각이 거의 똑같아요. 예, 다 똑같다고 보시면 되죠. 그리고 일식 기록까지 거의 동일하게 찾을 수가 있습니다. 과학적인 기록, 그 다음에 문서적인 교차 검증 기록이 일치합니다. 자, 그래서 이 중국 25사가 원문과 함께 번역이 돼서 빨리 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예. 하지만 지금까지 한국에서 한 번도 출간된 적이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책들이 원문과 번역본이 같이 출간이 돼서 일반 분들도 쉽게 우리나라의 이제 삼국사기와 그 다음에 중국의 사서, 이 중국의 사서들이 어떻게 일치하는지를 비교 분석하기가 쉬운 그날이 빨리 찾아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책은 추후에도 비슷한 책으로 제가 한번 소개를 한번 시켜드릴 거고요. 예, 교차 검증이 역사에서 가장 중요하다. 쉽게 교차 검증을 할 수 있는 것은 지역명, 인물명, 그 다음에 기후. 바꾸기 굉장히 어려운, 예, 것들이죠. 자, 그래서 오늘은 이 책의 소개는 여기까지 하고요. 추후에 더 좋은 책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